우리 셀리셀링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
한 번만 해주세요.
한 번만. 한 번만.
한 번만 해주세요.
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
해주세요. 제가 인생 목표가 생겼습니다. 제 인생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저는 30살 전에 밖에 추워요. 맞아요. 유튜브 스타가 될 거예요. TT 배우는 거 언제 끝나요? 아마 금요일? TT 거의 다 배웠어요. 보여드릴까요?
저 유튜브 스타님, 저 이거 좀 고쳐주시면 안 돼요?
네.
아니, 이게 망가졌어요.
네.
이렇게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
어떻게, 이렇게.
유튜브 스타님, 이거 좀 고쳐주세요.
아니, 유튜브 스타가 뭐 이딴 이런 일을 해!
아니, 셀링 유튜브 구독, 구독. 응.
유튜브 스타가 뭐 이런 일을
아니, 유튜브 스타님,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야죠. 유튜브 스타 하려면 자팍 다 시켜야죠.
잡학다식이랑 잡일을 하는 거랑 다르지!
네?
잡학다식이랑 잡일이랑 다르지. 벤치 같은 거 없어?
아니, 잡일도 못하면서 어떻게 유튜브 스타를 해요?
잡일도 못하면서 무슨 유튜브 스타를 하려 해?
되셨나요?
안 했어.
잠깐만요. 아니, 안 되셨어요?
잡일을 언니가 하십시오. 손이 없으십니까? 발이 없으십니까?
뇌가 없습니다. <laughs>
뇌가 없으면 살아있지 못합니다.
근데 전 뇌가 없는데 살아있습니다.
뇌가 없으면 살아있지 못합니다. 죽어야 됩니다. 뇌가 없으면은 산소가 공급이 안 돼서 안 됩니다.
그래서 죽일라 하잖아요, 시청자분들이.
고마워용 하트.
인정?
인정.
응. 아니, 유튜브 스타님 도와주세요. <laughs> 왜 너만 몰라, 너네 언니 뇌 없는 거. 아, 내 허벅지 개뚱뚱해 보인다, 진짜. 근데, 와.
벤치가 필요해. 나한테 이런 거 벤치가
근데 방금 나갔어.
필요해. 도구가 필요해.
아, 너무 처져 보여, 가슴이.
아, 도구가 필요합니다.
너무 처져 보인다.
우리 집에 뭐 꾹 누를 만한 뭐 그런 거 없어? 어?
아, 꾹 누를 만한 거?
묻잖아요. 지금 이거를 벌렸단 말이야? 그럼 이걸 잠가야 되는데.
응, 응, 응.
잠깐만.
아, 얼굴 너무 부었다.
아야. 벤치가 없어?
응.
니퍼나 벤치. 아, 벤치 있는데. 나 옛날 프라모델 맞추던 거 있는데.
무슨 유튜브 스타가 이것도 못해. 겨드랑이 여기 까매.
아!
네.
뭐 진짜 뭔가 도구를 찾아오십시오.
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가위가 있나요?
가위요?
야, 조그만 가위가 있나요? 아니면 쪽집게? 쪽집게는.
네, 가위 여기 있습니다.
가위, 큰 가위 가져오셨나요?
네.
조금 해야 되는데? 아하. 맞아.
<laughs> 자꾸.
아, 씨. 기다려봐. 평정심, 평정심.
철꼬부기는 여긴 팬가입 안 돼 있네?
평정심, 평정심. 누가 가위로 하랬냐? 됐다.
됐습니까? 껴주십시오.
괜히 화낼 뻔했네. 공지 보세요.
좀 헐렁하게 해주십시오. <clears throat> 완성! V. 켰다 그리자. 감사합니다.
응. 잘 가.
유튜브 구독, 구독!
끄덕끄덕. 유튜브 끄덕끄덕. 지금 언제? 고3 아직도 보고 있나? <laughs> 그러게. 고잉 꼬잉아. 그냥 내가 또 헛소리 한 것 같아. <laughs> 고잉 꼬잉아. 내가 그냥 헛소리 한 것 같아. 그냥 새로운 너의 적성을 찾아보는 거 어때?